안녕하세요. 저희는 스마트 모빌리티 스타트업 매드퓨처입니다. 저희 제품은 전동 킥보드로 변신 가능한 컨버터블 전동보드 매드보드입니다. 저희가 제품을 하이엔드 스펙으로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품의 원가가 높아지고 고객군이 좀 좁아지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완성도 높은 하드웨어 상품을 개발하는 방법론으로 글로벌 리더들은 상품화 엔지니어링 과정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는 1단계 컨셉 value up, 2단계 디자인 상세 설계 및 검증, 3단계 양산성 검토, 4단계 샘플 제작 순으로 구성되어 스타트업의 맞춤 방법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 컨셉 value up 단계는 특허 분석, 트렌드 분석, 최적 기능 선택, 타겟 가격 설정, 타겟 품질 설정, TRIZ 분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드퓨처의 value up 단계에서는 특허 분석, 트렌드 분석, 최적 기능 선택 부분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제품은 이미 시장에 여러 제품들이 출시되어 있기도 하지만 특히나 주목받는 emerging market이기 때문에 여러 기업들이 선행기술 확보 차원에서 출원만 해놓은 특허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특허 분석 과정을 통해서 모두가 이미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의 독점적 권리도 될 수 없는, 그러니까 특허적으로 안전한 공지기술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한편으로는 우리 제품의 특장점을 어떻게 권리화할 것인가를 고민하였습니다. 트렌드 분석에서는 시장 및 고객에 대한 secondary research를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접근을 통해 도심지역 대중교통 출퇴근 소요시간은 평균적으로 출근 40분, 퇴근 50분이며 평균 이동거리는 15km라는 사실과 자전거를 이용하는 경우에도 평균 42분을 자전거를 탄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저희는 이 정도 시간과 거리를 수용할 수 있는 적정 사양으로 주행속도 시속 25km, 1회 주행거리 15km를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에 맞춰서 모터 사양과 control board의 사양, 휠 크기 등의 설계가 순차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최적 기능 선택 측면에서는 컨버터블이라는 핵심 기능과 이를 구현하기 위한 원가가 이슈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매드보드 초기 컨셉에서는 컨버터블이라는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핸들 조작부가 평상시에는 사람이 올라타는 판 역할을 하는 데크 내부에 수납이 되어 있고, 필요시에만 회전하면서 탑승자의 허리 높이로 오게 되는 구조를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컨셉은 핸들 조작부를 보관하기 위해서 데크가 너무 커지고 무거워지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핸들 조작부를 집어넣은 채 전동 스케이트보드 형태로 타는 사용자는 컨버터블이 없는 일반적인 전동 스케이트보드보다도 더 크고 무거운 컨버터블을 타는 것이 돼버리고, 핸들 조작부를 펴서 킥보드 모드로 타는 사용자는 일반적인 킥보드보다 바퀴가 작고 단단해서 승차감이 더 나쁜 킥보드를 타는 게 돼버립니다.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기 위한 컨버터블 기능이지만 결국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쳐버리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2단계인 디자인 상세 설계 단계에 착수했습니다. 2단계 디자인 상세 설계 단계에서는 고객에게 높은 품질과 고급감을 어필할 수 있는 일체형 디자인을 개발하고 저원가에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부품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내부 수납형의 경우 핸들 수납 공간 마련을 위한 아주 두꺼운 데크, 데크에서 분리 가능한 상판, 데크 내부로 회전하여 수납되는 힌지부, 교체를 위한 배터리팩 케이스 등 외관상 아주 크고 복잡한 디자인이었습니다. 이번 상세 설계를 진행하면서 내부 수납과 회전 방식이 아닌 별물 핸들 조작부를 필요시 탈부착하는 방식으로 과감하게 변경하였습니다. 부품 설계 측면에서는 전동 스케이트보드에 적합한 구동 모터, 컨트롤 보드, 리모트 컨트롤러를 찾기 위해 미국, 유럽, 중국을 포함한 20여 개 제조사를 탐색하고 분석하였고, 가격 대비 품질이 아주 높은 협력업체를 발굴하였습니다. 최소 주문 수량 10개에서부터 수천 개까지 대응이 가능하므로 판매 현황에 따라 제조 원가의 변동이 발생되지 않고 안정된 원가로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 3단계 양산성 검토 단계에서는 여러 부품에 대해 안정적으로 양산이 가능한지 평가하고 확인하였습니다. 구동 모터, 컨트롤 보드, 리모트 컨트롤러는 실제 양산 시 납품받을 협력업체로부터 직접 구매하여 시제품 제작에 사용하였고, 이를 통해 품질, 조립성, 안정성 등을 검증하였습니다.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생산 설비나 인력 등 내부 생산을 위한 인프라는 아직 부족합니다. 그리고 외주화를 하더라도 물량이 적거나 물량 변동이 심하면 생산에 유연하게 대응해줄 협력사를 찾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매드보드는 처음부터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부품을 설계하고 협력업체를 구성하였기 때문에 소량 생산도 대량 생산도 모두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양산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매드보드 워킹 샘플에서는 대부분의 부품을 실제 양산에 사용될 사양과 재질을 그대로 적용하여 실제 양산품의 품질과 완성도를 확인하였습니다. 크기, 무게, 색깔, 디자인, 주행속도, 가감속 느낌과 핸들 조작 느낌, 승차감 등을 직접 확인하고 시승단을 통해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수치적으로는 목표로 했던 기능과 성능을 모두 만족하면서도 약 30% 정도의 무게를 경량화하였고 제조 원가를 약 50% 수준으로 낮추었습니다.
네, 저희는 이번 혁신 창업전을 통해 기존 제품보다 원가가 낮고 디자인적으로도 실용적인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무조건 열심히 하는 데만 중점을 뒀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이를 보다 효율적으로 잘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였고, 저희는 이번 혁신 창업전을 잘 마무리하고 2019년 수출을 준비할 예정입니다.